네, 슬기로운 스테이블코인 생활입니다. 오늘 다룰 소식은요. 어, 언뜻 보면 그냥 또 또 하나의 규제 뉴스인가 하고 지나치기 쉬운 소식입니다. 미국 통화감독청, 그러니까 OCC가 Ripple, Circle, Paxos 같은 주요 암호화폐 기업 다섯 곳에 국가 신탁은행 자격을 조건부로 내줬다는 건데요. 보통 아, 이제 코인에서도 은행이 되나 보다 하고 넘어가기 쉽죠. 근데 이게 사실 단순히 간판 하나 더 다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건물의 뭐랄까 기초공사, 그 바닥 자체를 연방 정부의 설계도에 맞춰서 다시 시공하기 시작했다. 이런 신호탄에 가깝습니다.
네, 정말 정확한 비유입니다. 이 뉴스의 진짜 의미는요, 스테이블 코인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준비금, 이걸 어떻게 보관하고 관리할 거냐. 바로 이 커스터디의 문제가 처음으로 연방정부라는 가장 높은 수준의 감독체계 안으로 들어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바닥 공사가 대체 뭔지, 그리고 이 공사가 끝나면 우리가 서 있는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풍경이 어떻게 바뀔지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이 복잡해 보이는 이야기를 아주 간단하게 한 세 가지 핵심으로 정리하고 시작하면 좋겠네요. 그래야 전체 그림을 놓치지 않을 테니까요.
물론이죠. 자, 첫째, OCC가 다섯 개 암호화폐 기업의 국가 신탁은행 자격을 줬다. 둘째, 이건 우리가 아는 그런 예금, 대출은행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관리하는 데 특화된 신탁은행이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셋째, 이걸로 인해서 스테이블 코인의 신뢰 기반이요, 이제 민간 기업의 약속에서 연방정부가 감독하는 시스템으로 옮겨가는 아주 거대한 전환이 시작됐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만 딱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 특히 그 두 번째 포인트, 신탁은행이라는 단어. 이게 오해의 핵심인 것 같아요. 은행이라는 말만 딱 듣고 어, 그럼 이제 Circle이나 Ripple에 내 돈을 예금하고 이자도 받을 수 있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이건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겠습니다.
네, 그게 가장 흔하면서도 사실 가장 위험한 오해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아닙니다. 국가신탁은행의 핵심 업무는 고객의 자산을 분리해서 안전하게 지키는 거예요. 은행이 그 자산을 자기 것처럼 막 굴려서 대출을 해주거나 투자를 하는 상업은행하고는 디엔에이 자체가 다릅니다. 만약에 신탁은행이 파산하더라도 고객 자산은 법적으로 분리돼서 보호받는 게 핵심이거든요.
아, 이걸 스테이블코인 준비금에 적용한다는 건 발행사가 망해도 준비금은 안전하게 지켜져야 한다. 이 원칙을 연방 규제의 틀 안으로 가져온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내 돈을 굴려주는 곳이 아니라 내 돈을 딱 금고에 넣고 철저하게 지켜주는 곳에 가깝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럼 또 다른 질문이 생기는데요. 그럼 이제 USDC 같은 스테이블 코인은 은행이 직접 발행하는 코인이 되는 건가요? 이것도 그냥 발행 주체의 이름표가 은행으로 바뀌는 것 그 이상의 의미가 있겠죠.
맞습니다. 단순히 Circle이라는 이름 대신 Circle 국립신탁은행이라는 이름으로 바뀐다고 끝나는 문제가 절대 아니죠.
더 중요한 건 그 이름 뒤에 있는 운영 방식, 그 전체가 바뀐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면 이전에는 Circle이 자체적으로 마련한 기준에 따라서 준비금을 관리하고 회계법인 감사를 받았잖아요. 이제는 오씨씨가 정한 은행 수준의 내부 통제, 리스크 관리, 자금 세탁 방지 규정 이걸 전부 다 따라야 하는 겁니다. 신뢰를 증명하는 방식이 우리가 이렇게 잘하고 있습니다라는 보고서에서 연방 감독관이 매일같이 들여다보고 있습니다라는 시스템으로 바뀌는 거예요.
아, 그 비유가 확 와닿네요. 셀프 채점에서 국가공인 시험으로 바뀌는 느낌이군요. 그런데 이번에 승인을 받은 다섯 개 회사를 보면 방식이 조금씩 다르다고 들었어요. Circle이랑 Ripple은 새로 은행을 만드는 신규 설립이고 Paxos나 Fidelity 같은 곳은 기존에 운영하던 주단위 신탁회사를 연방 단위로 전환하는 형태라고요. 이게 실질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아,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한마디로 감독의 급이 달라지기 때문이죠. 기존의 Paxos는 뉴욕주 금융서비스국 엔아이디에프에스의 감독을 받았어요. 이것도 굉장히 강력한 규제였지만 어디까지나 뉴욕주라는 한 지역의 법에 근거한 거거든요. 근데 연방 오씨씨의 국가신탁은행이 되면 미국의 오십 개 주 전체에 통용되는 연방법의 적용을 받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마치 지역 방송국이 갑자기 전국 방송 채널로 바뀌는 거랑 비슷하네요. 이게 기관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아주 중요하게 다가오겠어요. 특정 주에서만 통하는 라이선스가 아니라 미국 전역에서 인정받는 연방 라이선스라는 게 주는 안정감이 엄청 클 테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수십억 달러를 움직이는 기관들은 누가 감독하는가 이걸 가장 먼저 묻습니다. 주정부보다는 당연히 연방정부의 이름을 훨씬 더 신뢰하죠. 이 차이가 앞으로 기관 자금이 스테이블코인 시장으로 들어오는 문턱을 크게 낮추는 역할을 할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이번 승인이 최종이 아니라 조건부 승인이라는 점이잖아요. 이건 뭐랄까? 대학 합격 통지서는 받았는데 졸업증명서 같은 서류를 제대로 내야 최종 입학이 확정되는 그런 상황 아닐까요?
네, 정확합니다. 딱 예비 합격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오씨씨가 이 회사들한테 이렇게 얘기한 거죠. 우리가 요구하는 수준의 자본금 채우고 은행급 내부 통제 시스템 완벽하게 만들고 리스크 관리 계획서도 우리 마음에 쏙 들게 증명해봐라. 그러면 그때 최종 도장 찍어줄게 하고요.
아하.
그래서 이 뉴스를 보고 와, 당장 내일부터 모든 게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오히려 이제 진짜 시험이 시작됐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제도권으로 들어가는 문은 열렸지만 그 문을 통과하려면 아주 혹독한 과제들을 해결해야 하는 상황인 거죠.
문은 열렸지만 통과 시험이 남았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본론입니다. 이 모든 변화들이 왜 우리가 시대적 전환이라고까지 부를 만큼 중요한 걸까요? 이 바닥 공사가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구조를 도대체 어떻게 바꾸게 될까요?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정도 거대한 변화의 물결을 일으킬 겁니다. 첫 번째는요, 신뢰의 기준점이 바뀝니다.
신뢰의 기준점이요?
네, 지금까지 우리는 테더가 발행했나, Circle이 발행했나, 즉 누가 발행했는지를 신뢰의 척도로 삼았잖아요. 하지만 이제 시장의 질문은 바뀔 겁니다. 그래서 그 준비금은 어디에 보관돼 있고 누가 어떻게 감독하고 있는가로요. 발행사의 명성이 아니라 준비금을 뒷받침하는 감독 시스템의 강도, 이게 새로운 신뢰의 기준이 되는 거죠.
흥미롭네요. 사람을 믿는 것에서 시스템을 믿는 단계로 넘어가는군요. 마치 그냥 아는 사람한테 돈을 빌리는 대신 은행에서 대출 심사를 받는 것처럼요. 근데 이런 시스템이 도입되면 반대로 혁신의 속도가 좀 느려질 수 있다는 우려도 있지 않을까요? 연방규제라는 게 워낙 깐깐하고 보수적이니까요.
당연히 그런 trade-off가 존재하죠. 그게 바로 두 번째 변화와 연결됩니다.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 단순 암호화폐를 넘어서 이십사 시간 작동하는 결제 및 정산 인프라로 진화하는 발판이 마련된다는 점입니다.
아, 인프라.
네. 지금 국제 송금 시스템, 스위프트 같은 건 며칠씩 걸리고 주말에는 쉬잖아요. 스테이블 코인은 이론적으로 이걸 몇 초 만에 연중 무휴로 처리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기업들이 수조 원대 자금을 이런 시스템에 태우려면 혁신적인 속도보다는 지루할 정도의 안정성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오씨씨의 감독은 속도를 다소 늦출 순 있어도 기관들이 믿고 올라탈 수 있는 아주 튼튼한 철로를 깔아주는 역할을 하는 셈이죠.
속도를 얻기 위해 안정성을 좀 희생했던 과거에서 이제는 거대 자금을 태우기 위해 안정성을 확보하는 단계로 넘어간다. 일리가 있네요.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변화는 무엇인가요?
이 세 번째 변화가 가장 상징적입니다. 바로 진짜 경쟁자가 누구인지를 보여준다는 점이에요. 이번 OCC 발표 이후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한 곳이 어디인지 아십니까?
어, 다른 암호화폐 기업들 아닌가요?
아닙니다. 미국의 전통적인 은행 연합회였습니다.
와, 드디어 기득권이 움직이기 시작했군요. 그들이 왜 그렇게 긴장하는 걸까요?
자신들의 밥그릇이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은행들은 결제, 송금, 자산 보관, 이 커스터디 같은 사업으로 엄청난 수수료 수익을 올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이 연방 감독을 받는 신탁은행 모델을 통해서 더 빠르고 저렴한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걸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저 신생기업들이 우리와 동등한 수준의 규제를 받고 있는가, 이건 불공정한 경쟁이다 라면서 규제 형평성 문제를 제기하기 시작한 거죠.
재밌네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거들떠보지도 않던 대상한테 우리랑 같은 링 위에서 싸우려면 똑같은 규칙을 지켜라 이렇게 요구하기 시작했다는 것 자체가 스테이블 코인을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경쟁자로 인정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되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싸움이 시작됐다는 것 그 자체가 스테이블 코인의 위상이 달라졌다는 뜻입니다. 더 이상 변방의 실험이 아니라 주류 금융의 한복판으로 들어왔다는 신호죠.
자, 지금까지 거시적인 관점에서 이 뉴스가 가진 의미를 정말 깊이 있게 짚어봤습니다. 이제 이 모든 변화가 당신의 자산, 당신의 지갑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지 좀 현실적인 관점에서 이야기해 볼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게 좋아지는 건가요? 아니면 더 조심해야 하는 건가요?
두 가지 측면을 모두 봐야 합니다. 먼저 긍정적인 면은 명확하죠. 준비금과 운영 방식에 대한 감독이 강화되니까 스테이블 코인의 안정성은 이전보다 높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과거처럼 준비금이 불투명하다는 의혹이라던가 발행사가 갑자기 파산해서 돈이 묶일 위험이 줄어드는 거죠.
네네.
장기적으로는 기업이나 기관들이 더 많이 사용하게 되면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월급을 받거나 대금을 결제하는 일이 지금보다 훨씬 자연스러워질 수도 있습니다.
안정성이 높아지고 사용처가 넓어진다. 이건 분명한 장점이네요. 하지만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겠죠? 우리가 반드시 유념해야 할 체크 포인트나 뭐 새로운 리스크는 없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첫째, 은행이라는 단어에 현혹돼서 이제 내 돈은 국가가 백 퍼센트 보장해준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아,
이건 예금자 보호 대상이 되는 상업은행 예금하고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둘째, 규제가 강해진다는 건 그만큼 제약도 많아진다는 뜻이거든요. 예를 들어 오씨씨가 준비금은 오직 미국 국채와 현금으로만 구성해야 한다고 딱 못 박아버리면 다른 자산을 활용해서 추가 수익을 내던 모델은 이제 불가능해지는 거죠.
그렇군요. 혁신을 저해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럴 수 있죠.
그럼 결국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사용자 입장에서 취해야 할 가장 현명한 태도는 뭘까요?
무조건 안전해졌다거나 규제 때문에 망했다는 식의 흑백 논리에서 벗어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큰 흐름은 분명 감독이 강화되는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이건 긍정적이죠. 하지만 바로 그 때문에 이제 우리는 이전보다 훨씬 더 스마트해져야 합니다. 각 스테이블 코인이 어떤 감독을 받는지, 준비금은 구체적으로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감사 보고서는 투명하게 공개되는지, 이런 것들을 스스로 확인하고 판단하는 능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진 시대가 온 겁니다.
결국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는 만큼 우리 스스로도 그 제도와 규칙을 더 잘 이해해야 한다는 말씀이시네요. 자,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논의를 딱 한 문장으로 압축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음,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은행이 되는 것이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의 신뢰를 만드는 방식이 연방정부가 감독하는 은행의 시스템 위로 올라타기 시작했다.
그리고 바로 그 변화가 스테이블 코인이 단순한 코인을 넘어서 미래의 금융 인프라로 확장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변곡점이 될 거라는 거군요. 이 흐름을 놓치지 않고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슬기로운 스테이블 코인 생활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 거대한 변화가 우리에게 던지는 마지막 질문을 하나 남겨보죠. 오 년 뒤에 과연 전통 은행들이 스테이블 코인의 기술을 빌려 쓰는 세상이 올까요? 아니면 스테이블 코인 회사들이 새로운 형태의 은행이 되어 있을까요? 그 답은 오늘 시작된 이 변화에 달려 있을 겁니다.
슬기로운 스테이블 코인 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